봐봐.
이렇게 생겼어요. 이렇게.
여기 돌려가면서 이렇게 보여줘야지. 그렇지. 아랫부분도. 아랫부분이 그걸 밑에를 약간 넓게 만들어줘야 배가 안정적으로 갈 수 있어. 그렇게 해서 다시 똑바로 보여주면 이렇게 해서 저기에 우리 시골 할머니 집에 시냇물. 아, 너무 풍경이 멋져, 그지?
네.
자, 여기에 우리 배가 얼마나 잘 떠가는지 아빠가 어릴 때 매일매일 여기서 놀았지.
아, 그랬어?
어, 연우는 핸드폰 보고 유튜브 보고 그렇게 놀았지만 아빠는 어릴 때 시골에서 여기서 매일 배접기 놀이, 어, 물장구치기 이런 거 하고 놀았다.
아,
여기서 지금은 물이 많이 더러워졌지만 우리 연우한테 요걸 보여줄 거예요. 배 띄우기 놀이. 우리 연우, 우리 아이랑 아빠가 어릴 때 하던 종이 배 띄우기 놀이를 해요.
맞아요. 저는 처음 와가지고 좀 어색하긴 한데 잘할 수 있을지 모르겠어요.
어, 아주, 자, 출발합니다.
출발!
출발. 오, 잘 떠간다. 빨리 올라와. 가보자. 오, 저기, 저기.
이 정도면 되게 잘 오는 것 같아요.
오, 잘 간다. 그지?
그런데 저기 폭포수에 맞으면 또
오, 저기 폭포추를 통과할 건가?
내가 지금
연우가 찍어.
배는 이렇게 계속 가고 있고요. 저기 있는 폭포수에 맞지 않으려면 잘 피해가야 되는데. 오, 잘 피해갔습니다. 첫 번째 관문 통과.
통과. 첫 번째 폭포수 통과.
저기 폭포수가 한 개 더 있는데 잘 통과할 수 있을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. 오!
살아있을까? 빨리 가보자.
아슬아슬하게 통과한 것 같은데? 오, 전부 다 통과했습니다.
살았어. 와, 이 배는 뭘 좀 멀리 갈 수 있을 것 같은데. 세계 신기록을 오늘 배 띄우기 종이배 항해 최대, 최대 거리 세계 신기록 달성.
하,
아, 여기 앞쪽에 아까 전복됐던 <laughs> 오, 우리 세 번째 삼 호 배는 아주 안정적으로 가고 있네.
앞쪽에 안가 전복된 배가 있습니다. 오, 오, 어, 추월했습니다, 배를.
배를 추월했어. 오, 저기 이제 저기 앞에 폭포가 있는데 저기까지 넘어갈 수 있을까?
저기 앞에는 장애물이 좀 있는데 과연 통과할 수 있을까요? 오, 잘 가고 있습니다.
우리 삼 호 잘 가고 있어요. 아, 그런데 왜 이렇게 물이 흐린가요?
그러게요.
시골인데.
시골인데도 이런 거 보니까 오염된 건 아닌 것 같고 진흙이었으면 좋겠습니다.
아, 그래도 오늘 이렇게 비가 오지만은 배 띄우기 놀이를 해보고 있어서 너무 재밌네.
하,
와, 우리 연우 초등학교에 이런 거 해본 친구들이 몇 명이나 있을까?
그러게요.
한 명 있을 것 같아?
없을 것 같은데?
<laughs> 없을 것 같아. 자, 그러는 동안 오늘 항해 가장 위험한 폭포 구간.
어, 폭포 이거는 과연 잘 통과할 수 있을까요?
자, 우리 폭포에 가서 배를 기다려볼까?
저 여기 폭포까지 왔습니다. 저 배는 과연,
우리 폭포가 지금 얼마나 거센 물결이 있는지. 아, 이 험난한 물결을 우리 삼 호배 과연 잘 통과할 수 있을까?
우와,
아, 이미,
아, 이미 전복된 상태.
이미 침수가 백 퍼센트 침수가 되어서, 아, 우리 삼 호배도 이렇게 마감하는구나.
아, 아, 그러, 그래도 폭포까지 오기는 했습니다.
그렇지만, 아, 폭포를 어떻게 지나가나?
오, 폭포!
폭포에서, 아, 오!
오, 잘, 오, 잘 살았어요.
아주 멋지게 넘어갔는데. 아, 네.
아, 뒤집혔네요.
오, 침몰.
아, 실몰.